교과서에 충실한 교과토의 여디디야의 교충교토 시간입니다. 오늘은 제10과 남편과 아내 함께 십자가 앞에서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말씀 전에 연구 범위 여러분 꼭 읽어주십시오. 에베소서 5장 21절에서 33절, 이게 주 본문이고요. 빌립보서 2장 3절 4절, 에스겔 16장 1절에서 14절, 고린도 후서 11장 1절에서 4절, 창세기 2장 15절에서 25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본문을 펴서 꼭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기억절입니다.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에베소서 5장 25절에서 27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기억절 노래 들으시고 말씀 연구를 진행하겠습니다.
3기 10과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에베소서 5장 25에서 27절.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에베소서 5장 25절에서 27절.
8월 27일 일요일입니다. 제목은 그리스도인 아내들을 위한 권면. 교과서 질문해 보시면 바울이 성도들에게 서로 복종하라고 권면하는 것의 의미는 무엇인가? 우리는 이 개념을 어떻게 이해해야 하는가? 에베소서 5장 21절 읽어보시고 답을 적어보십시오. 답이 뭘까요? 네, 예수님께 복종하는 방법은 피차 섬기는 것이라는 뜻입니다. 그것이 바로 진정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의미이죠. 형제 자매들은 한 부모님의 자녀라는 사실에 기초하여 우애가 이루어집니다. 집에서는 티격태격해도 나가서 일이 생기면 연합해서 형제 자매들은 서로 힘을 보태주죠. 물론 집안에서도 항상 살아넘치는 우애가 있어야 하겠지만 나가서는 밖에서는 정말로 하나가 되는 우애가 확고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는 말씀도 위에 든 예와 같은 상태이죠. 엄마를 생각해서라도 서로 돕고 살아야지 라는 표현으로 비유할 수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 성도들 사이에 복종과 협력과 사랑은 그리스도를 경외하는 삶의 연장입니다. 신자들이 교회에 서로 존경하고 서로 봉사하는 것은 예수님을 경외하며 그분에게 복종하는 것을 생활로 나타내는 태도입니다. 한 부모의 자녀된 형제 자매들이 나타내는 우애와 봉사와 장유의 복종이 그와 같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남편과 아내의 관계로 예수님과 성도의 관계를 설명합니다. 이런 우애와 협력과 사랑이 생활로 드러나지 않으면 그들은 각각 다른 부모의 자녀인 것을 드러내는 것이죠. 그러나 진정한 그리스도인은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태어난 자들 뿐임을 여러분 다시 한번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일요일 예언신의 권면입니다. 남편은 아내를 사랑해야 함. 추잡하고 거칠며 난폭하고 독선적이며 무정하고 또한 오만한 사람이라면 결코 그로 남편은 아내의 머리로 아내는 범사에 그에게 복종해야 한다는 말을 입 밖에 내지 못하게 할 것이니 그는 주님이 아니며 그 말의 진정 의미에 비추어 남편도 아니기 때문이다. 재림신도의 가정 116페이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8월 28일 월요일입니다. 제목은 그리스도의 신부로서의 교회 첫 번째인데요. 교과서 질문해 보시면 에베소서 5장 25절에서 27절 그리고 29절을 그 기초가 된 에스겔 16장 1절에서 14절 이야기와 비교해 보라. 바울은 이 구절들의 어떤 요소를 자신의 묘사에 반영하고 있는가? 답이 무엇일까요? 네, 간단합니다. 물로 씻기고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웠다는 말씀이 피투성이를 데려다 물로 씻기고 왕후의 자리에 뒀다는 말씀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에스겔서에 기록된 내용에서 물로 씻기다는 것과 왕후의 자리에 앉혔다는 표현을 인용했습니다. 그러나 더 직접적으로 결혼관계라고 표현하는 것은 호세아 2장 19절 20절입니다. 아무튼 성경은 예수님을 교회의 남편으로 계시하죠. 교회는 그리스도의 신부입니다. 예수님은 교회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고 다시 찾으셨습니다. 그래서 남편 예수님과 아내 교회가 영원한 사랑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사랑은 사랑하는 쌍방이 다 살아있어야 사랑의 열매를 맺고 풍성하여집니다. 너무 사랑하니까 너를 위하여 죽을 수 있어 라는 말은 사랑은 열매 맺지 못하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보내셨고 우리를 대신하여 돌아가셨는데 그것을 끝났으면 그 사랑은 허무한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예수님을 사망에서 부활시키셨고 예수님이 사망을 정복하시고 부활하셔서 산자가 되셨기에 사랑이 열매 맺고 풍성하여지게 되었죠.
그래서 남편으로서 교회를 사랑할 수 있고 아내로서 교회는 남편 예수님의 사랑을 받으며 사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사랑은 전도로 더욱 풍성하게 됩니다. 부부가 되면 사랑의 열매를 맺는데 곧 자녀들이죠. 전도는 사랑의 행위이고 구도자를 얻고 침례로 서약하는 자리에 이르면 사랑이 풍성하여지며 열매 맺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신자는 부자 관계지만 예수님과 교회는 그 전 단계인 부부 관계입니다. 그리고 그 연결끈은 사랑이죠. 그리스도의 신부로서의 교회의 의미를 여러분 다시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월요일 예르신의 권면입니다. 그리스도는 신랑, 교회는 신부로 비유됨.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는 매우 밀접하고 신성한 것인데 이는 그리스도는 신랑이요 교회는 신부이기 때문이다. 그리스도는 머리요 교회는 몸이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와 관련을 맺는 것은 그리스도의 교회와 관련을 맺는 것을 의미한다. 교회는 봉사를 위하여 조직된 것이므로 그리스도께서 봉사하는 삶의 제1보는 우선 교회에 연결되는 것이다. 그리스도께 충성하려면 먼저 교회에 대한 의무를 충실히 완수해야 한다. 교육 268, 269페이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8월 29일 화요일입니다. 제목은 그리스도의 신부로서의 교회. 교과서 질문해 볼까요? 바울이 고린도의 그리스도인들에게 호소할 때 고대 결혼식의 요소들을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가? 신부를 드리는 일은 어떻게 일어나는가? 고린도후서 11장 1절에서 4절을 확인해 보시고 읽어보시고 답을 적어 보십시오. 네, 신부 부모가 신부를 신랑에게 주는 장면을 인용해서 신부인 교회는 자신을 예수님께 드려야 합니다. 결혼은 남편 될 남자와 아내 될 여자 사이에 맺는 언약입니다. 이것은 사랑의 언약이고 행복한 언약입니다. 나아가서는 생명 언약이기도 합니다. 남편과 아내 사이에 생명을 나누는 삶이 사랑을 실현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사망이 되어버린 첫 아담 자손들을 대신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사망을 정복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드러내셨습니다. 그리고 아담 안에서 죽은 사람들을 불러내 예수님 안에서 영원한 생명을 얻도록 하셨죠. 그리고 교회를 설립하시고 교회를 통하여 신도들이 되게 하시고 부부관계를 이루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승천하셔서 하늘에서 봉사하심으로 성경이 말한 대로 교회는 남편 없는 아내처럼 살면서 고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남편 없이 홀로 사는 여자의 자녀가 남편 있는 여자 자녀보다 많이 생산하게 하십니다. 하늘에 계셔도 성령의 역사로 날마다 생명력을 더욱 풍성하게 베푸시고 거듭나게 하셔서 하나님께로부터 나는 자들이 많게 하시기 때문이죠. 마침내 교회는 하늘에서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넘치는 즐거움으로 참여할 것입니다. 그 혼인잔치에 신부로서 꼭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화요일 예신의 권면입니다. 구속으로 연합되는 그리스도와 교회. 그리스도께서는 또한 결혼관계를 당신과 구속받은 당신의 백성들과 연합을 상징하게 하심으로써 영광스럽게 하셨다. 그리스도 자신은 신랑이며 교회는 신부인데 그분께서는 당신께서 택하신 신부에 대하여 나의 사랑, 너는 순전히 어여뻐서 아무 흠이 없구나라고 말씀하신다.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위하여 자신을 주신같이 하라. 남편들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제 몸같이 할지니라. 치료봉사 356페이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8월 30일 수요일입니다. 제목은 내 아내를 내 자신처럼 사랑하라. 교과서 질문해 볼까요? 남편이 아내에게 다정한 사랑을 실천하도록 격려하기 위해 바울은 어떤 새로운 주장을 펼치고 있는가? 에베소서 5장 28절에서 30절에 있는 말씀임을 읽어보시고 한번 적어보십시오. 네, 답이 뭘까요?
부부가 일체이기 때문에 아내 사랑하는 것은 자기 육체를 보호하는 것과 같으며 그것은 예수님께서 교회를 보호하는 것과 같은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정은 에덴 동산에서 창조 여호와 하나님께서 제정해 주신 가장 오래된 사회 구성 제도의 기초입니다. 가정이 파괴되면 사회 윤리가 파괴되고 결과는 국가가 비윤리적이 됩니다. 가정은 남편과 아내가 중심인데 그들은 본질적으로 혈연이 아닙니다. 부부의 관계는 혈연이 아니고 인연이죠. 그리고 인연의 중심 요소는 사랑입니다. 한국 예를 들면 옛날에는요, 결혼할 때 연애가 아니라 보통 부모님의 일방적 결정으로 결혼했죠. 그래서 살아가면서 사랑이 생기기도 하고 사랑 없는 부부로 억지로 살기도 했습니다. 그때는 아내는 남편의 부속물처럼 여겨졌죠. 교과 저자의 표현대로 로마 사회도 그랬다고 합니다. 그런데 성령께서 부부와 가정의 원래 상태가 어땠는지 계시하시면서 그리스도인은 이 본래 상태로 복원되어야 한다고 가르치죠. 예수께서도 이혼에 관한 질문을 받았을 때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사람을 지으신 이가 본래 저희를 남자와 여자로 만드시고 말씀하시기를 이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아내에게 합하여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하신 것을 읽지 못하였느냐? 이러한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니 여짜오되 그러하면 어찌하여 모세는 이혼 증서를 주어서 내어 버리라 명하셨나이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모세가 너희 마음의 완악함을 인하여 아내 내어버림을 허락하였거니와 본래는 그렇지 아니하니라 라고 말씀하셨죠. 그리스도인 가정, 남편과 아내는 성경이 계시한 대로 에덴 동산의 가정을 회복해야 합니다. 바로 서로가 자신보다 더 사랑하고 존중할 때 그 부부관계는 하나님의 모습을 닮게 될 것입니다.
수요일 예느신의 권면입니다. 남편은 아내에게 사랑의 원칙을 나타내야. 사도에 의하여 특별히 지적된 방법으로 사랑을 나타내는 자가 얼마나 적은가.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이는 더럽히지 아니하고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것이 결혼관계에서 하나님께서 거룩하다고 인정하시는 사람의 특성이다. 사랑은 순결하고 거룩한 원칙이다. 교회 증언 2권 473페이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8월 31일 목요일입니다. 제목은 결혼의 한 몸 모형. 교과서 질문 볼까요? 창세기 2장 15절에서 25절의 창조 이야기를 살펴보라. 남편과 아내가 한 몸이라는 선언 이전에 어떤 일이 있었는가? 읽어보시면 답이 있습니다. 뭐였죠? 남편 되는 아담의 갈빗대를 취하여 아내 되는 여자를 만드셔서 근본적으로 한 몸이었으므로 확실하게 서로 사랑하며 살게 하셨습니다. 밑에 있는 질문입니다. 에베소서 5장 33절은 에베소서 5장 21절에서 32절에 주어진 바울의 권고를 어떤 방식으로 간결하게 요약한 것입니까? 여러분, 답이 뭡니까? 남편과 아내가 각각 자신같이 서로를 사랑하고 존경하라고 권고하여 요약하였습니다. 결혼과 그 생활은 서로 섬기는 삶을 훈련하는 과정입니다. 특히 그리스도인들은 이 가정 생활이 사랑으로 섬기는 삶이 되도록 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세상에 오신 것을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몸을 대속물로 주시기 위하여 오셨다고 하였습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 가정의 부부의 삶의 태도이죠. 남편은 아내를 섬기고 아내는 남편을 섬기면서 예수님이 하신 봉사를 하면 성경이 가르치는 결혼 생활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남편은 아내의 눈에 예수님처럼 보이고 아내는 남편의 눈에 충성스러운 교회처럼 보이게 해야 하는 것이죠. 이것이 에덴 동산의 가정 모습입니다. 예수님은 교회와 그리고 이 교회 안에서의 관계가 이와 같이 되기를 열렬히 바라십니다. 바울은 에베소서에서 연합을 가르치면서 그 연합의 가장 강력한 모델로 부부관계를 예로 들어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교회와 예수님의 관계와 성도 서로 간의 관계가 이런 연합을 이루어야 한다고 말하고 있죠. 그럴 때 교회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우주에 드러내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성령님의 강한 역사와 감동으로 오늘날 재림교회와 재림성도의 가정이 이런 경험에 이르도록 이끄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목요일 예르신의 권면입니다. 마지막 때까지 유효한 결혼의 법칙. 결혼과 안식일은 그때 시작되었고 이 두 제도는 하나님의 영광과 인류의 유익을 위한 것이었다. 창조주께서는 거룩한 부부의 손을 혼인으로 연합시키실 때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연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라는 말씀을 주심으로써 아담의 모든 자손을 위한 결혼의 법칙이 마지막 때까지 유효함을 선언하셨다. 영원하신 아버지께서 친히 좋다고 선포하신 것은 인류를 위한 최상의 축복과 향상의 법칙이었다. 산상보훈 63페이지, 64페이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제10과 남편과 아내 함께 십자가 앞에서 라는 제목으로 말씀 연구를 진행하였습니다. 여러분 연구 범위, 성경 본문을 꼭 읽어주시고 기억절도 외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공부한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우리 남편과 아내가 함께 서야 합니다. 우리 아내들이시여, 주님께 복종하듯 남편에게 복종하십시오. 또한 남편들이시여, 주님처럼 자신을 바쳐 자신보다 더 아내를 사랑하십시오. 부부관계 속에서 예수님의 무궁한 사랑을 체험해야 합니다. 부부와 함께 예수님의 구원을 깊이 체험하십시오. 예수님과 남편과 아내가 하나 있는 것처럼 우리 삼위일체 연합을 우리 가정에서 맛보아야 합니다. 부부의 덕목은 첫째는 사랑이죠. 서로 변함없는 사랑입니다. 둘째 덕목도 사랑입니다. 서로 존중하는 사랑이죠. 셋째 덕목도 사랑이죠. 서로 아낌없는 사랑. 이러한 사랑의 관계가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다음 주에는요, 제11과 최고의 충성을 그리스도에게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의 말씀을 연구하겠습니다. 다음 주까지 안녕, 건강, 행복하시고요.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늘의 신 아버지, 삶의 관계를 새롭게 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저희의 관계들 속에서 역사하셔서 이전의 어려움들을 제하여 주시고 새로운 소망과 가능성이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새 관계를 여시는 십자가의 사랑 의지하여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 땅의 결혼식을 준비한 것을 통해 하늘 결혼식을 준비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조금이나마 생각해 봅니다. 때로 어려움과 고난을 겪지만 오늘 저희의 삶이 모든 것을 준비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따라가는 즐거운 준비가 되게 하옵소서. 재림의 소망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축복과 시험 사이에서 흔들리는 세상의 결혼식과는 전혀 다른 하늘의 결혼식을 약속하셨사오니 하나님의 약속이 어떻게 성취되는지 볼 수 있는 특권을 주시옵소서. 그날의 소망과 약속으로 살게 하옵소서. 무엇보다 사랑하라고 하신 그 권면을 마음에 새기게 도와주시고 사랑이 부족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심으로 인내하고 사랑할 수 있는 사람으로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주께서 주신 귀한 사랑을 조금이라도 나타낼 수 있는 제자 되게 하옵소서. 우리 가정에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왜곡되고 변한 세상 속에 있지만 주님께서 주신 사랑의 대원칙이 이곳에서 이루어지게 도와 주시옵소서. 자녀들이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성장하고 충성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